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템코코인인데 제가 여기 세력 정보가 있다라고 지난 작년이죠. 작년쯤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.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을 볼 건데, 자, 2025년 골든타임 임박했다, 시기를 확인하셔라 라고 제가 요렇게 썸네일을 받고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. 제가 보시면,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템코코인입니다. 지금 오늘 조금 많이 상승을 했는데 글로벌 시세 차익 그리고 주의딱지가 붙었죠. 저는 요렇게 짜잘하게 차트 안 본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렇게 늘려놓은 이유가 있죠. 길게 늘려놓은 게 원래 20배죠. 20배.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50배 수익은 보셔야 되죠. 요 안에서 최대한 매매하시면. 그리고 제가 세력 정보 받아보신 분들은 좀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오늘 한 번 더 공유를 드릴 거예요. 아마도 지금 새롭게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도 있을 거고, 기존에 보셨던 분들도 이거 꼭 제가 보완을 했거든요. 보완을 했고 지금 얘네 누구죠? 고래죠. 그쵸. 고래 얘네가 좀 움직임이 조금 묘연해졌어요. 그래서 조금 자금이 새로 들어올 거거든요. 요거까지도 같이 확인을 해보시고 정확하게 그냥 일정에만 맞추시면 됩니다. 요거. 그쵸? 제가 요거, 자, 제가 이렇게 좀 편하게 말씀을 드렸고, 그리고 제가 2025년에 이제 골든타임 임박을 했기 때문에 상승 폭이 상당히 많을 거다라고 좀 제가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100번의 말보단 그냥 한 번에 요 증거 자료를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리는 게 맞다고 판단이 돼요. 그래서 지금도 유효하고, 제가 말씀드렸죠. 길게 늘려놓은 데는 당연히 이유가 있죠. 그죠? 제가 말씀드리지만 최소 50배입니다. 최소. 아직도 유효합니다. 그래서 요 정보만 그냥 받아보세요. 정보 안에 보시면 일정이 잡혀 있어요. VIP 누구죠? 고래입니다. 얘네가 사고 파는 타이밍이 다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. 그것만 확인을 하시면 돼요. 그 날짜만 맞추시면 돼요. 그냥 걸어놓기만 하시면 됩니다. 제가 이거를 공유를 드릴 거니까 받아보실 분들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로 010-2199-7372번 템입니다. 아직도 막 이상한 거 따라다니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걸어만 놓으세요. 제가 이거 그냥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. 최소 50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반대로 얘기하면 뭐죠? 정보 없이 매매하다가 이 이상 손실, 파산 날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. 어줍지 않게 따라 붙으려다가 작살난다고요. 여러분들 인생이 달린 문제입니다. 여러분들. 그냥 무료로 발송해드릴 거니까 그냥 달달달 외우세요. 프린트하고 옆에서 끼고. 얘는 이 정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? VIP 얘네 고래애들 진짜 달달달 외우고 있어요. 이게 돈이 얼만데요, 이게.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굉장한 행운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요거를 딱 공유를 드릴 거니까 받아보실 분들은 010-2199-7372번 템 꼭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정보 그냥 무료로, 지금이 기회입니다. 무료로 꼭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